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였느니라. 아멘. 대부분의 사람들은 낮아지는 것을 싫어하고 높아지는 것을 좋아합니다. 낮아지는 것은 힘이 없기 때문이고 어리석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비굴하게 생각하고 때로는 억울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어찌하든지 간에 높아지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다른 사람을 짓밟는 일도 서슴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정 높아지는 것만이 능사이겠습니까? 성경은 낮아지는 것도 성도의 아름다움이요 더욱 높아지려는 높아지는 비결이라는 역설적인 진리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낮아졌지만, 스스로 낮아졌지만 더욱 높여주신 예수 그리스도, 최고의 모델로 낮아짐과 높아짐의 최고의 모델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자, 먼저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팔 절 화면에 있는 대로 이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의 근본은 하나님의 본체입니다. 예수님의 본래 신분은 하나님이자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예수님은 종의 형체를 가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낮추셨습니다. 예수님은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낮아지심은 예수님의 자발적인 복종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의 주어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그저 묵묵히 자신이 하셔야 할 일을 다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처럼 낮아지신 것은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거룩한 목적 때문에 스스로 낮아지시고 아버지의 뜻이 그러니까 복종했습니다. 결국 예수님의 이 낮아지심을 통하여 전 인류에게 구원의 길을 활짝 열어놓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낮아짐의 사역을 마치셨을 때 다시 원래의 신분인 만물의 창조주여 통치자로 회복시켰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구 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이제 주어가 바뀌었죠. 아까는 주어가 예수님이었는데 이제는 주어가 예수님에서 하나님으로 옮겨졌다는 거죠. 예수님이 하실 일을 다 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이 하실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철저하게 낮아지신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셨습니다. 지극히 높여라는 표현은 가장 높은 곳으로 올려졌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가장 저 비참한 자리에까지 낮아지신 예수님을 하나님은 지극히 높여 최상의 자리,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까지 높이셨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하나님은 예수님을 단계적으로 어떻게 높이셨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한 것이 동일하게 바울 서신인데 옥중서신입니다. 동일하게 옥중서신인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은 이렇게 구체적으로 낮아지신 예수님을 구체적으로 단계별로 이렇게 높이십니다. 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유념해서 잘 보면은 참으로 낮아지신 예수님을 단계별로 어떻게 높여주셨습니까? 첫째는 죽은 자들 가운데 살리시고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두 번째는 하늘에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하늘로 올리셨습니다. 예수님의 승천입니다. 셋째는 자기 오른편에 앉히신, 오른편은 존귀의 자리, 영광의 자리를 뜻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신 것입니다. 네 번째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그래서 만물을 그 앞에 무릎을 꿇고 복종케 하셨습니다. 이러한 참으로 예수님의 그러한 그 낮아지심과 높아지심, 하나님께서 이제 한평생 예수님의 사역을 사명을 다하신 예수님을 승규 이렇게 높여주시는 단계별로 참 우리의 교회와 기독교에 받쳐주는 두 기둥입니다. 죽으심과 부활.
자, 하나님이 먼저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주셨는데 먼저는 예수님을 부활케 하심으로 높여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망 권세 아래 사로잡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모든 종교의 창시자가 죽음으로 그 삶을 끝난 반면에 예수님은 부활로 죽음을 극복하셨습니다. 이는 기독교만이 생명을 주는 참 종교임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예언은 이미 구약에서 많이 예언되었고 그 예언대로 성취됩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는 부활의 주체이신 예수님께서 미리 언급하신 것인데 성경은 부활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복음서 기자들과 사도들이 한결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끝까지 한평생 믿음을 지키다 순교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의 실체를 직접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 부활의 실체, 부활하신 육체는 볼 수도 있고 만질 수도 있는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돌연히 나타났다가 홀연히 없어질 수 있는 특이성을 지녔습니다. 즉, 그 부활하신 육체는 만질 수도 있고 볼 수도 있지만 시공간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성경 두 절을 보여드리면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 바로 이 제자들이 문을 걸고 있는데 부활하신 문을 걸고 문을 닫혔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 가운데 서 계신다는 거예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그 부활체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에도 보면은 예, 그들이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신지라. 부활하신 육체는 물질적으로 볼 수도 있고 만질 수도 있지만 때로는 시공간을 초월하고 보일 수도 있고 볼 수도 없는 그러한 형체인 것입니다. 또한 부활하신 상태는 모든 죄를 극복한 상태로 더 이상의 이 땅에서의 질고를 경험할 필요가 없는 거룩함과 영광의 상태에 이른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은 성육신하여 고난받으시고 죽으신 예수를 다시 원래 신적 상태로 돌이키신 예수님께 필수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사건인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예수님을 승천케 하심으로 높이셨습니다. 높고 높은 그 보좌를 버리시고 자기의 영광과 자기의 권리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그의 지상 사역을 마치고 다시 하늘로 오르셨습니다. 이 부활의 목적을 이루신 것이, 이는 부활의 목적을 이룬 것이며 후에 심판의 재림주로 다시 이 땅에 오실 준비 작업이기도 합니다. 자, 예수님의 이 승천 사건이 예수님 자신에 의해서 이미 여러 번 예언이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내가 아버지께로 와서 성육신했다는 거죠. 아버지께로 와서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간다라는 이 말씀이 바로 예수님은 나는 다시 승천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에 의해서, 누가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저자입니다. 누가에 의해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이중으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일 절에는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에서는 이 말씀을 마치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이 승천에 대한 것은 한 번이 아니라 이중으로 누가복음에서 사도행전에서 동일한 누가가 이중적으로 이렇게 확신 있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 승천 사실이 기독교의 중추적인 교리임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사십 일 이후 여러 사람이 지켜보는 가운데 천사의 호위를 받으면서 승천하셨습니다. 이 사실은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환상이 아니라는 거죠. 환상이 아니라 문자 그대로 하늘로 올리셨다는 뜻입니다. 승천은 모든 사람들이 목격할 수 있는 형태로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처소를 예비하려고 하늘에 오르신 실제적인 공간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승천했다는 것은 바로 그 처소, 나중에 우리들이 가야 할 그 처소라는 것이 실제적인 공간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서 삼 절 내용인데 기니까 여러분들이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작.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거처라는 거. 우리가 죽음 이후에 가게 될 거처를 예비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으며 우리의 거처가 예비되면 예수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재림하십니다. 주님께서, 아, 하나님께서 주님을 높이시는 두 번째 단계가 바로 주님을 승천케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을 하나님 우편에 앉게 하심으로 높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다시금 그 영광의 자리에 앉히셨다는 거죠. 이 영광의 자리가 뭡니까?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계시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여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는 것을 여러 곳에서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사 절에 보면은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예수님의 이 예언으로부터 시작해서 사도행전 이 장 삼십오 절에서 베드로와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에서 바울과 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사도 요한이 계속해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님 우편이라는 말은 성경에 자주 나오는 비유적인 표현으로 우리 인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 신적 상태를 묘사한 것입니다. 이것을 문자적으로 해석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있다는 표현 그대로라면은 하나님을 공간적으로 제한시키는 결과를 낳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표현은 성자께서 성부로부터 하늘과 땅의 권세를 공적으로 위임받았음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가지셨던 영광과 존귀와 위엄을 완전하게 회복시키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회복시켰고 통치권을 회복시켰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 모든 피조물과 그리고 교회를 다스리는 권세를 갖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지상에 계실 때 삼 대 사역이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으로서 사역을 하신 것처럼 이제 승천하신 이후에도 바로 하나님 우편에서 이 사역을 계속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하나님은 예수님을 마지막 재림케 하심으로 높이실 것입니다. 이것이 재림은 예수님을 높이시는 마지막 단계로서 앞에서 언급한 세 가지는 모두 과거와 현재에 되어진 일인 반면에 재림은 미래에 이루어질 일입니다.
성경은 구약에서도 재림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예언을 했고 신약에서도 무려 삼백 번 이상 나옵니다. 어떤 곳에는 아예 성경 한 장 전체를 재림과 관련된 주제를 채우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 한 장 한 장 전체가 재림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이십일 장도 고린도전서 십오 장도 바로 대표적인 재림을 담고 있는 그러한 장들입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데살로니가 전후서와 요한계시록은 이 기록한 목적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한, 재림에 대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 데살로니가 전서와 요한계시록을 썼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자신도 재림에 대해서 성경의 복음서를 통하여서 언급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초림은 자신을 속죄물로 드려 죄인이 받을 심판을 대신 받기 위함이었다라면은 재림은 오히려 이를 거부하는 이들에게 심판의 주가 되시고 이를 받아들이는 이에게 구속주가 되기 위해서 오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재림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가장 높이시는 최종 단계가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그러면은 이처럼 높아지시는 단계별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높이심으로 말미암아 첫 번째, 모든 피조물들이 예수님에게 무릎을 꿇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높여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피조물이 예수의 무릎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셨습니다. 무릎을 꿇는다는 표현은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고 예배하고 섬긴다는 의미를 사용할 때, 아, 나타날 때 사용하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으셨습니다. 곤욕과 신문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나님께 복종하셨습니다. 이러한 이름으로 하나님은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시고 예수님을 만백성의 주가 되셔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하셨습니다. 자, 이 화면을 십 절을 잘 보십시오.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할 대상 세 부류를 나눕니다. 첫째는 하늘에 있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누굽니까? 천사들입니다. 천사들은 영원 전부터 성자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을 때도 천사들은 수종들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영광을 얻으시고 하늘의 보좌를 다시 회복하셨을 때도 천사들은 예수님 곁에서 복종하며 섬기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통치를 찬양하고 수종들고 있습니다. 둘째는 여기에 보면은 무릎 꿇고 꿇어야 할 대상자가 누굽니까? 땅에 있는 자들입니다. 땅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들 가운데는 하나님의 영원한 구속 계획 가운데 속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한 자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저들 모두가 예수의 무릎 앞에 무릎을 꿇고 복종하게 될 것입니다. 성도는 성도대로 자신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지신 예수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섬기게 될 것이고, 불신자들은 저들 나름대로 자들의 어리석음을 후회하며 무릎을 꿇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죄악을 핑계하지 못하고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음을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무릎을 꿇어야 할 대상은 땅 아래 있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이미 죽은 자들이나 <clears throat> 마귀와 같은 존재들을 의미합니다. 이들에게는 더 이상 기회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오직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만이 이들에게는 남아있는 자들입니다. 저들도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예수 그 영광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에 심판대 앞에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릎을 꿇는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있는 모든 존재들입니다. 그 존재가 영적인 존재든 아니면은 이 땅을 살아가는 육적인 존재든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것들입니다. 모든 피조물은 반드시 무릎을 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무릎을 예수의 무릎 앞에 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모든 입으로 주라 고백하며 하나님이 영광을 받게 하셨습니다. 십일 절 내용이 그 내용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지극히 낮추셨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모든 뛰어난 이름 위에 주, 곧 주라고 하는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지금까지는 예수의 이름이었는데 거기에 또 하나 더 높은 주라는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여기에 주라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전 우주를 다스리시는 주권을 소유하신 주인이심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입으로 하늘 위에 있는 자들의 입과 땅에 있는 자들의 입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의 입을 망라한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게 하셨습니다. 시인한다는 것은 뭡니까? 고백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처럼 구원을 받은 성도는 그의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합니다. 그러나 아직도 입으로 모든 입으로 모든 입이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심판대 앞에 서는 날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그들이 받을 영원한 멸망의 형벌로 인하여 두려움에 떨 것입니다. 역사는 지금 그날을 향하여 계속 달려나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단순히 구원자만이 아닙니다. 영광의 보좌를 비우시고 가장 낮은 자리까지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지극히 높이시고 가장 뛰어난 이름, 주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만유의 주가 되셨고 만물의 주가 되게 하셨고 만물을 심판하실 주가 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가 무릎을 꿇어야 하는 유일한 대상입니다. 우리가 찬양하고 경배할 유일한 대상입니다. 우리가 숨을 쉬는 이 시간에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주이십니다. 따라서 우리의 매일의 삶의 순간 가운데 오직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일평생 예수 그리스도께 경배하고 찬양해야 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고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예수님의 낮아지신 십자가와 예수님의 높아지신 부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역사상 가장, 가장 위대한 사건입니다. 기독교와 교회를 떠받치고 있는 두 개의 기둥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그저 교리적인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역사적인 사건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본받아야 할 실천 교훈이 있다는 거죠. 예수님은 자기를 지극히 낮추셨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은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셨습니다. 낮아지면 높아진다는 원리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우리가 낮아진 만큼 하나님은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예수님이 자기를 지극히 낮추셨기 때문에 예수, 하나님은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조금 낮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조금 높여주실 것이고, 우리가 많이 낮아지면 하나님은 우리를 많이 높여주실 것입니다. 나 자신을 낮추는 것이 사회나 교회나 공동체, 공동체 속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 자연스럽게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낮아진 자를 높아지, 높게 해준다, 여기에 입각할 필요가 없고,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여러분들이 소속된 공동체에서 우리의 연정교회 안에서 자연스럽게 구원받은 사람은 이것이 낮아지고 또 높아, 낮아지면 공동체가 나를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때가 되면 하나님이 높여주신다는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또 자연스럽게 날마다 날마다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야고보서 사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 앞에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우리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예수님처럼 권리를 내려놓고 기득권을 내려놓고 우리 자신을 낮추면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그리할 때 교회는 정말로 모든 사람들이 들어와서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니 그 주인 되신 하나님을 머리로 해서 동서남북에서 이 골짜기까지 이곳까지 들어와서 행복하게 평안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서로서로 낮아지지 않으면은 누가 이곳에 들어오겠습니까? 누가 여기에 권리를 주장하면은 누가 와서 헌금하고 충성하고 봉사하겠습니까? 우리 스스로를 다 내려놓고 우리의 모든 기득권과 권리를 다 내려놓고 낮추면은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높여주시고 공동체가 여러분들을 높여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낮아지면 하나님이 높여주신다는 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